안녕하세요. 맛있는 다이어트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음식은 오트밀을 이용한 버섯크림 리조또입니다. 최근에 배우 진서연님께서 소개해주셨던 레시피인데 저도 한동안 빠져서 한 3일 연속 먹었던 것 같아요. 정말 사먹는 것보다 맛있는데 살이 안 찝니다. 먼저 재료 소개해볼게요. 느타리버섯 200g 하고요. 그리고 양파 반 개, 새송이버섯 1개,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다 아시죠? 아몬드 브리즈. 저는 unsweet로 샀습니다. 그리고 오트밀, 저는 5테이블스푼 정도 펐습니다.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 한 주먹, 소스류는 참기름 1스푼, 굴소스 1스푼, 액젓 2스푼입니다. 그리고 후추. 이렇게 재료 소개가 끝입니다. 그리고 오트밀은 제가 정말 많이 먹어봤는데 이 제품이 제일 맛있어요. 지금 벌써 2통째 먹고 있는데 이게 2.5kg거든요. 근데 쿠팡에서 10,000원도 안 합니다. 정말 커가지고 오래 먹어요. 강추입니다. 그러면 요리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재료 손질을 해줄 건데요. 느타리 버섯 요 한 덩어리는 리조또 위에 올릴 거고요. 나머지는 잘게 다져줄 겁니다. 새송이 버섯도 요 큰 거 하나 잘 다져주고 양파도 다져줄 겁니다. 오늘은 제가 칼을 이용하지 않고 다지기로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양파는 너무 크니까 이 정도만 썰어서 넣어주고요. 그리고 버섯은 그냥 잘 찢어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 다지기는 제가 한 네이버에서 7,000원, 8,000원 주고 샀는데 너무 편해서 주변 지인들한테도 선물하고 있어요. 아기 키우시는 분들은 이유식 만들 때 정말 제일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곱게 잘 갈렸습니다. 그리고 이 새송이 버섯도 다져줄게요. 저는 좀 어느 정도 씹는 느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반 개는 조금 크게 썰고 반 개만 곱게 갈아줄게요. 얘도 나머지 짠! 이렇게 곱게 다 갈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늘 재료 손질은 끝이고요. 정말 간단하죠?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넓은 후라이팬에 불을 켜주시고요. 오늘은 올리브오일 쓰지 않고 바로 이 다져준 버섯과 양파를 볶아줄 거예요. 배우 진서연님께서 이 버섯크림 리조또를 해먹고 10일 동안 5kg을 감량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거 먹고 3일 동안 한 3kg 뺀 것 같아요. 포만감이 정말 좋은데 맛도 너무 있어서 가끔 또 생각나는 다이어트 음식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원래 버섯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잘 볶아주시고요. 아까 크게 썰어놨던 새송이 버섯도 같이 넣어줄게요. 이렇게 볶다가 후추도 톡톡톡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아몬드 브리즈 작은 거 190ml거든요. 이거 한 팩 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고 잘 끓여줍니다. 앞으로 오트밀을 활용한 다이어트 음식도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오트밀 5스푼 넣어줄게요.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고 있어요. 이 오트밀이 알갱이가 커서 맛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 사보면 되게 부스러기 같은 게 많이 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크게 있는 오트밀이 맛있고 좋더라고요. 더 포만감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버섯크림 리조또의 간은 요 액젓으로 해줄게요. 액젓 2스푼 넣겠습니다. 이렇게 약불에 천천히 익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도 한 주먹 넣어줄게요. 이제 벌써 약간 리조또 느낌이 나지 않나요? 이렇게 꾸덕해질 때까지 잘 끓여주시면 오늘 요리는 끝이에요.
살짝 간을 볼까요? 맛있어요. 그리고 이 리조또는 약불로 놓아주시고요. 옆쪽으로 옮겨둘게요. 그리고 작은 후라이팬 하나 꺼내서 이 위에 올릴 느타리 버섯을 구워줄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일 두르지 않은 팬에 이렇게 느타리 버섯 대강 찢어서 구워줄 겁니다. 예쁘게 먹어야 기분도 좋잖아요. 오늘 맛있고 예쁘게 먹어볼게요. 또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주면 됩니다. 여기에 굴소스 한 스푼 넣어줄게요. 탈 수 있으니까 불은 약불로 해주세요. 여기에다가도 후추 톡톡, 그리고 참기름 한 스푼 넣어줄게요. 이렇게 버섯도 다 익었습니다. 그리고 예쁘게 담으면 오늘 요리는 끝이에요. 한번 예쁘게 담아올게요. 그리고 완성된 오트밀 보여드릴게요. 버섯 크림 리조또입니다. 이렇게 느타리 버섯을 예쁘게 데코해줄게요. 진서연님은 참송이 버섯? 그걸로 했던데 저희 집 근처 마트에는 송이버섯이 안 팔아서 느타리 버섯으로 대체해봅니다. 이렇게 해도 너무 맛있어요. 예쁘게 데코까지. 짠! 오늘의 다이어트 크림 리조또 완성입니다. 너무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버섯을 듬뿍 올려서 리조또랑 같이 먹어볼게요.
진짜 파는 것보다 너무 맛있어요. 제가 만들었지만 오늘 완전 성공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쁘고 맛있는 다이어트 성공하세요. 그럼 안녕.